음.
이제 없을 거야.
아, 처음에 라인 딜러 했으니까 제가 먼저 드리겠습니다.
<laughs> 좋습니다.
그, 그 다음 꼬둥님 드리겠습니다.
오늘은 <laughs> 오늘은 어제보다 렉이 좀 덜한데?
자, 민상, 그냥 줬어.
어, 마우스가. 뻥.
일단 윤학은 빠졌고,
어?
했더라.
어?
아니, 어, 미치겠.
어?
와. 앞에, 앞에 빨래줄 걸렸다, 쟤.
아, 타워 진짜. 씨.
아이작 갔어요.
오케이.
뻥.
반에 빠졌고,
아, 이거 왜 안 돼?
애들 다 돌아간다.
오케이.
이제 빼낼 수 없나? 나이스, 잘 빼냈다.
어?
어우, 쥐핏. <laughs>
공발 빠졌어, 공발 빠졌어.
오케이.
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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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.
아싸, 크게 한 입.
아니, 아니, 제발 수키 근딜인데? 어. 박스 이거만 좀 부수. 그냥 개같이, 개같이 들어가 버릴까, 그냥.
말 맞고?
뭐야, 이거?
아이작 저러고 있-
나쁘지 않지.
아, 패드맨, 안 돼!
아, 괜찮아. 나 궁으로, 나 뒤도, 뒤돌고 있거든?
오, 나이스. 뭐야, 생각만 안 돼?
뭐하게?
죽었다, 나.
앞에 다 눕히긴 했는데.
어,
나 티모시 줄게. 그, 잡아라잉.
네, 그거, 그거.
어, 뭐야?
나 개같이 패는 중.
아니, 저거 언제 끝나? 저거 일 렙 아니야?
잡았다. 아이, 이거 성체에 막혀가지고.
어, 뭐야.
저밖에 없죠, 다모님?
아, 좋습니다.
이래가지고 조금, 좀 거시기야.
얘 근데 스핀 쓸 텐데. 아, 안 돼.
뒤로 빼자, 뒤로 빼자, 어?
여기서 바로 녹이려고 했지.
아이, 나 다, 여기 다, 여기 다 보자, 다.
아, 잡았어, 잡았어.
오케이, 그냥 잡았으면 됐다. 트룹 가죠, 트룹.
타워, 타워 저거 많이 깎인다. 때리지 마라.
라인전 하죠 그냥 저희. 어.
아, 오케이, 그래요?
카이 카인도 있겠다.
음.
올라오는 거 쏴줘. 언, 한 명 언덕만 봐주세요. 잠깐만.
그렇지, 내가 왼쪽 봐야겠다, 그냥.
에, 얼굴 내밀면 내가 쏴버려줄 테니까.
아니,
우와! 뭐야, 이거 다 있네?
왼쪽에 저기 있네.
애들 티모시밖에 하나 타워 안에 타, 티모시밖에 없는데?
네네.
그 오른쪽에 네 명이다, 오른쪽 네 명.
다 오른쪽으로 왔어.
오늘 다 왔어.
내가 가줄게.
나 번지할게, 번지할게, 번지할게.
윤학 윤학.
뺐냐?
아 근데
어, 나 빠졌는데, 이거? 좀 버티지.
이제, 이제 내가 걔, 어, 일단은.
아, 너, 어, 번지.
이거 나방 번지거든? 천천히 해봐.
오케이.
아, 타겟 피.
타락의 피.
어 잠깐만.
어, 저기 안 죽네? 사라가.
내 앞 탱 다, 다
아, 씨.
아, 피터 개피.
와가지고 안 돼.
피터 개피요?
이거
아이씨, 개따갑네.
아유, 참.
<clears throat>
아, 뭐야, 이렇게 돼?
잡기 중, 타라 잡기 중.
오케이.
여기 아무도 없나?
오씨, 죽을 뻔했다.
야, 잡아라. 그 죽겠지?
음, 알았어, 잡아. 시드니 안 보인다.
저로 던지자, 저로 던지자.
어래?
아, 나 번지 됐다. <laughs> 난간 개났네 진짜 이 쓰레기 같은데.
어, 어, 뭐야, 이거?
아이고.
아, 지금 구멍을 데드맨을 박아버리네. 나 빠질 수 있긴 함?
아, 오케이.
아, 뭔가.
약간 뭔가 빠져야 될 것 같은 느낌이? 아예 버프 걸렸다 이거.
하나 더?
이게 어떻게 뭐지?
아이씨. 애들 온다 이거.
선택캠?
트루퍼 피 삼십 퍼센트, 피 삼십 퍼센트.
아, 오케이, 오케이.
뒤돌았어요 저.
뺏길 것 같은데, 이거? 어, 먹었네?
아, 안 뺏겨, 안 뺏겨.
상대방 딜러는 다 가운데, 개피.
뭐야, 이거?
아이작, 그, 또 다, 다 빠지고.
딜러 잡아, 딜러!
다 잡겠다 이거.
어?
유자캠.
뭔 윤학이야 이거.
캔슬인가?
제정신 아니네 저 친구.
저게.
뭐야?
근데 아이작 맛없는데 그냥 타워 밀지 그냥?
아, 그럼 다 치러 와요.
<clears throat> 어, 별 좋네. 립이 한방 나네.
<laughs>
<clears throat>
나한테 세 번 붙었어.
어, 가는 중.
걔, 블링크 있냐?
아, 링크 있었어. 근데 이거 못 쓰고 죽겠는데? 잠깐만.
살긴 살았네.
어, 살기 살았다.
근데 이제 지- 저거를 구해줘야 되는데. 휴톤을 구해줘야 되는데.
근데 많이 맞았는데?
어이씨, 길막 당했다.
아.
빼낼게. 아, 됐다. 나 별, 나 별조 립 한 방에 먹고 싶어.
이효리가 나와야 되나?
<laughs> 이렇게 멀리 있는데 어떻게 해줘.
<laughs>
<laughs>
나중에 줘.
피터 개피?
<clears throat>
뭐야, 우리 한 번도 안 죽었냐, 아직.
아이, 박스 깨. 아,
그러네. 내가 봤을 때 먼저 죽는 사람 보인다.
엘,
원딜 중에 한 명이다.
박스 깎는 노인.
저 뭐라는 거예요? 말이?
맥크러프? 맥스러프? 뭐지?
멕시복구 하는데 뭐, 그걸걸요? 뭐, 다른 나라 언어로 알고 있는데?
네, 한국말은 아닌 것 같아.
프랑스어인가?
뭐야 이건.
어, 불어? 뭐 그런 걸로 알고 있는데.
아, 뭐야, 앞에 타라 있다. 아, 아, 저 십 년!
저기 있네, 오른쪽에.
어, 이러면 한탄 하겠는데 오른쪽 가야겠다.
아이작 잡았다. 뒤로 던질게.
예.
아이, 씨발.
어, 됐다. 이 트로프 하면 될 듯.
아니.
뭐야, 쟤도 왔네?
선생님!
가운데서 잡아, 가운데서. 들어갔네. 갈 줄 몰랐지. 안쪽으로 끌면 시야 보는 거 좀 불안해가지고. 그러는데.
음. 근데 그렇다고 하더라도 싸대긴 좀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.
에, 일단. 내가, 내가, 어, 내가, 내가 온다 꺼야겠다.
음. 피 몇이야, 트루퍼?
야, 정말 보니까.
반, 공지. 공지 삼십 퍼센트?
딱 얼마나 한데?
오른쪽에 있다.
걸자.
개피?
나 안 죽거든? 나 이 바지 나와서 절대 안 죽어.
오, 강하네.
뭐야, 이거.
어.
탱커 왼쪽에서 다 있네? 와, 이게 되는구나.
아오, 평타 진짜 개짜증나네, 이 새끼들.
이거, 저기.
아, 이거, 응? 여기 피터 팬은? 아, 아! 아, 오케이.
더 받았네.
불쌍해라.
부서져.
아, 존나 단단하네 저놈. 한 번 더.
어, 미친.
어, 뭐야.
뭐야, 나는 왜 빨려?
게임 막혔어, 나.
<gasps>
안 되나?
어라, 이거.
아,
개 터진 느낌이 나는데?
피터까지 있었네.
아, 죽었네.
다 죽었네, 이러면.
브링크 앞에 끼었어.
야, 삼십 원이 없어서 개느리다.
아, 나, 아, 길막 당했다 아이작한테.
어라.
없겠지?
없네, 없네.
다 같이 한 번씩 죽자.
절대 안 죽어. 뒤에 티모시 따라오는 소리 들린다.
이대호 하자. 한 번씩 죽여, 죽여보자.
아. 내 거야, 이 새끼야. 뺏긴 거 같은데? 어, 그거 없잖아, 과연. 아. 앞에다 로켓 런처. 앞에 로켓 런처 둘인데?
어?
아이씨.
혼자밖에 없다는 걸 명심해주세요.
네, 괜찮아요. 비빌만 할 것 같은데, 근데 위치가? 너 어쩔 건데?
조금만 더 버텨봐라. 가줄게.
존나 버티는 중, 개같이 버티는 중.
우리 딜러 다 나옴. 뭐야.
어라? 너무 박았나, 이건? 어라? 저 죽어용.
아이작 필, 아이작 필.
상대방 생각이 죽었네.
아이자 개피?
어씨, 데드맨 당했. 앞에, 앞에 피터.
아이고.
아이고.
아, 스킬이 없네.
어, 뭐야, 씨.
개피.
이거 잘못하면 다 죽겠는데?
에라이.
앞에 애들 와요, 이제.
와, 다행이다.
오지지지지지지지. <laughs> 휴톤 지금 개같이 고통받는 중.
아, 나 저격도 한 발밖에 없어가지고 지금.
아, 죽었다.
어?
저기 잡네.
블링크 이제
블링크 있냐? 가고 있긴 하거든?
어, 있긴 한데.
나 궁 있어, 그리고.
어?
어? 어?
도장찍기 같이 맞았어. 어, 나 번지 당함.
난 번지.
아, 미친 개씨.
줄조리 소세지.
<laughs> 나 번지 당했는데?
아, 개 어이없네, 이거.
아, 광필이 일 데스 너무 달달하고.
너 힐을 마시냐? 네 몸에서 이제 막 생기가 돌아오는데?
<laughs> 너무 달달한데?
너 풀피 됐는데, 아까?
아휴.
아, 어이없네, 이거. 이게 근데 궁 사정거리 너프 안 됐으면 살렸을 것 같다, 뭔가.
새끼로 갈까요?
그럴까요?
소파야, 일로와.
일신이야, 드림. 이 반피 혹시 브리핑 되면 근데 그때 어, 벌써 반피네.
트로피
들어가.
오케이, 반피.
반피, 트로피 반피야.
피 사, 피 한 사십 퍼센트?
아유, 탱커 두 명한테 막혔어, 우리.
한번 버틸 수 있나? 앞으로, 나 지금 이 스킨 먹고 달리는 중.
에, 트루퍼 녹이겠는데?
저거
뺏겼다.
아, 전지다, 이거.
왜 안, 안 보이냐, 얘네?
딜러둘, 새끼래. 딜러둘, 새끼.
나 점, 점액까지 빨고 지금 기다리고 있는데 안 보여요.
우와!
아, 미친. 쟤 누웠는데 저거?
나 시드니한, 시드니한테 맡겼어요.
피터 컷, 피터 컷, 피터 컷.
왜?
나이스.
알아서 살아볼게요.
개피!
광숙이 형, 광숙이 형.
어?
박라스를 살게 전수해줘.
아니, 이게 왜 평타가 안
박라스 뭐?
박라스 전수해줘.
<laughs> 아니, 왜 박라스를 갑자기.
어, 로라스 방금 한 판 했는데 개재밌어가지고.
<laughs>
전, 전지 끝나려면 좀 걸려가지고.
어,
뭐야, 이 분열은.
형 거, 형 거 베끼면 되나?
아, 뭐야.
어, 내가 빨라, 똑같이.
콜 돌려요?
네.
아,
아, 전지 하루 종일 있네, 진짜. 전지 끝난다, 이제.
오케이, 전직변.
얘도 잡았어.
나이스.
아, 뭔가 별이랑 내랑 연계가 너무 거지 같은데?
건데.
자꾸 너가 나한테 별 주면서 스킬 콤보를 그냥 다 그냥 애- 아작을 내버리는걸?
음. 너무 아쉬운걸? 건데? 내가 엘리서 수면도가 낮긴 해?
아, 어쩔 수 없지 뭐.
공식에서 한 것도 똑같은 거야?
어.
특성은
노신발에, 노신발 하면 돼, 노신발.
뭐냐?
아, 싸가지 없네, 저 피터. 넌 뒤졌다.
<laughs>
내가 뒤졌다 했지, 새끼야! 혼내줬어.
좋아. 와, 성체가 다 막았네.
아, 다, 아, 나, 저 다,
우리 근데 와이,
얘 다섯 개야.
다 끼었어.
와이존이 그렇게 있는 거 맞나?
어, 빼자.
<laughs>
빼자. 나 바, 바,
여기는 원피스가 있다고?
한타 먼저 할래? 아, 삼십 초구나. 되겠다. 이거 때리자.
예.
쟤 하나 없네.
공을 빠졌고?
방어 삼십 퍼센트?
이거 근데 호자 되나?
될 것 같은데? 애들 못 써.
방어, 방어 개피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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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라 물었다.
시든인데, 이거?
잡자.
오히려 좋아.
아이, 미친.
던진다. 어, 뭐야, 이것도 있네? 잡기를 보네.
누나?
윤학, 윤학.
윤학?
뭐야, 이게 윤학 데미지야?
아, 뭐야, 이거. 아, 지랄?
와, 상처에 치 미친.
두 명 넣어?
아우, 개 같네. 어? 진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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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입. 아이.
아, 일단 근데 저, 저 편 당하는 중.
어, 어.
괜찮아, 괜찮아. 좀만 더, 좀만 더 도팸 당하면 돼.
나 새벽.
나 잡기 중. 어, 나 잡기 당.
맨투맨 합시다.
오, 어퍼 잡기 잘하네?
아이, 실수했다. 다 거, 거지 같은 거. 나이스. 내가 원했던 별이 바로 이거라고?
<laughs>
나이스.
<laughs> 탱커들이라 딜이 안 나온다.
그러니까.
뭐야, 이 새끼.
살아 죽어!
<clears throat> 뭐, 뭐, 또 나오거야?
아, 나 잡기 안 돼.
뭐야, 이거. 아, 뭐야. 아이, 레이저. 아, 타워 너무 아픈데?
아유, 이 새끼, 이거.
에이, 나도 딜 해줘야겠다.
아니면 혼자 내가 끌고 갈까?
호작이, 호작이, 호작이 있어?
개키네. 맞자?
다 와서.
에이, 끝났네.